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어, 트래그울입니다. 트래그울. 트래그울 피해 흡수? 뭐 죽음의 회오리 요런 세팅인데, 먼저 카나이함 보십시오. 아, 카나이함은 피엘 칼날이랑 독수리 흉갑, 그리고 왕실 권위의 반지. 이게 혼자 이 해골 군대가 없이 혼자 사는 거라서 이 몸빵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트래그울 세팅의 중요한 핵심 이렇게 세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여기 보시면 트래그의 허울하고 비늘, 갑바, 손, 바지, 장화까지, 그리고 보조무기는 강철 장비, 장례식갱이 무기 성형하고 있고, 반지 원소의 회동, 크리스비는 송고, 귀신 들리는 환영, 그리고 손목은 저는 수호자의 반감, 머리를 쓰셔도 되고 이 손목 쓰셔도 됩니다. 어깨는 집중의 어깨걸이, 보석은 지능 박았고, 머리 뭐 모든 기술 제가 이것도 바꿔야 되는 것 같은데, 허리는 수호자 적었습니다. 이 세트 보고 육 세트 효과 보고, 그 스킬은 보시면 피해 질주, 그리고 약화, 여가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힘의 이전, 피해 흡수, 피해 흡수, 힘의 이전, 죽음의 회오리, 피해 질주, 중폭, 저주, 약화의 오라, 탈골, 뼈, 뼈가보 탈골, 복제물, 피와 뼈, 저주 파급, 지속 기술, 저주 파급, 홀로서기, 빠른 수확, 최후의 섬기 이렇습니다. 먼저 시작할 때 이렇게 복제물을 꺼내고, 저는 이제 백육 단 해보겠습니다. 지금 최고 단수 계속 갱신 중인데 백육 단 해볼게요. 저 디아블로 잘하지는 못하는데 잘 모릅니다. 디아블로에 대해서 그냥 하는 거예요. 해봅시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생각보다 안정적입니다. 이게 트래그울이 라트마보다 아프지도 않고, 뼈가보 이거 십 중첩 유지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보다 이속도 라트마보다 좀 더 빠른 것 같고, 일도 훨씬 좋고요. 라트마가 더 강력한 것 같아요. 라트마, 아니, 라트마보다 트래그울이 좀 더, 좀 더 셉니다. 더 세고 안정적이고, 라트마는 뭔가야 한번 삭사 맞으면 되게 아파서. 애들이 없냐? 다른 애들은 물론 제일 좋은 거는 악마 사냥꾼 이런 애들이 제일 편하실 거예요. 아, 네. 아, 역시 좀 세긴 세네요. 피바다, 피바다. 이 층 가는 길은 뚫어놨고 신단 효과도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딜이 좀 더 좋았으면 좋겠는데 이건 세팅하다 보면 좀 더 괜찮아질 것 같으니까 지금은 최대한 안 죽게 방어력을 좀 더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 방어 쪽으로. 공격 쪽으로는 나중에 안정이 되면 딜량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안 죽는 것도 되게 크거든요. 라트마보다 좀 더 덜 심심하네. <laughs> 라트마는 좀 심심한데 가끔 좀 깜짝깜짝 놀라긴 하지만 손이 조금 더 바쁩니다. 라트마보다. 안정적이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없다, 뭐가. 이 넓은 맵에. 있다. 완전 피바다, 아니 피바다. 근데 확실히 이게 조금 발이 느려서 그런지 단점이긴 합니다. 데미지는 좋아도. 다음 찾으러 갑시다. 더 없는 거. 신단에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신단도 하나도 없고. 아, 저기 있다. 먹어야지, 먹어야지. 보호막 좋지. 이러면 더 안전, 안전빵이겠죠. 보호막 있으니까. 다음 갑시다. 그래서 뭐, 짜잘한 몹들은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최대한 빨리 정예몹을 잡아서 우수를 회복해야 되니까. 안정적인 건 이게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은데 딜이 조금 아쉽네. 좀 안정적이어가지고 뭐 편하게 하셔도 되겠네요. 되게 안정적이네. 망자의 군대는 이게 한 번에 순간적인 폭딜이 장난이 아닌데 꾸준 딜에 그냥 꾸준하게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보호막은 끝났네요. 이제 아, 그거 나왔다. 끝났습니다. 백육 단도 뭐 수월하네요. 제 생각엔 백십오 단에서 한 백이십 단까지는 맞아, 이거 아, 근데 이거 좀 의미가 있나? 아, 의미 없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트래그울 트래그울 한번 계속 갱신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래그울이 좀 더 낫네요. 라트마는 뭔가 몸이 너무 약해. 제 생각엔 백십 단 가면 많이 힘들 것 같아. 한 백이십, 최대한 백이십 단? 제 실력은 그 정도 같고 트래그울이 조금 더 편합니다. 볼게요.